자, 그리고 또 네 번째, 다수와 소수의 위치는 상호 유동적이다. 이것은 항상 전제해야 합니다. 이제 무슨 얘기냐 하면은 설사 백 번 중에 아흔아홉 번을 옳은 판단을 다수 집단이 내렸다 하더라도 이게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또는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올바른 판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은 소수가 옳은 견, 소수의 견해가 예전에는 틀렸어도 지금은 옳, 옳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항상 이런 것들이 뒤집힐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고려하고 유연한 사고방식을 갖는 것, 유연한 태도를 갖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공정한 다수결을 위한 전제 조건들이라면 다음, 이 다수결이 현실 속에서 어떤 효과적인 대안을 내기 위해서, 어떤 효과를 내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조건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사실은 앞에 것하고 그냥 뭉뚱그려서 생각해 주면 되는데, 일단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문제에 적용해야 함. 신념은 다수결로 통일시킬 수 없음. 자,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함께 내리는 것은 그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연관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다수결의 대상이 되는 것은 사회의 공적인 문제들입니다. 그러면은 사회의 공적인 문제가 아닌 문제에 대해서는, 즉 공적 영역의 문제가 아니라 사적 영역의 문제에 대해서는 각 개인의 자유로 놔둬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개인들이 어떤 신념을 가질 것인가, 어떤 종교를 가질 것인가, 개인의 치마 길이는 어때야 하는가, 개인의 머리 길이는 어때야 되는가, 이런 거 다 사적 영역입니다. 자, 그런 사적 영역에 대해서는, 이것이 공적인 문제가 아닐 때 사적인 영역에 대해서는 그런 것들은 존중해야 한다. 이러한 것까지 다수결로 통일시키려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다수결이 적용되는 대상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고, 그러니까는 다 그런 것이 아닌 것에 대해서 적용하려고 하면은 무리가 발생할 수밖에 없죠. 야, 우리는 모두 이런 신념을 가져야 돼 라고 다수결로 결정했다고 해서 사람들이 신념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럼 그것에 대해서 저항하고, 그러면은 그런 다수결에 대해서 이 다수결이 모두의 합의를 이끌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무력화되고 정치체제의 이 유효성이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다음. 일반적인 공통의 문제에 적용해야 함. 전문적이거나 특수한 문제에 적용할 수 없음. 자, 어, 우리가 아까 봤던 온천이 오염됐는가 그렇지 않은가. 자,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도느냐, 태양이 지구를 중심으로 도느냐, 이러한 문제. 이런 것들은 전문적인 내용이고 사실 판단의 영역입니다. 자, 이러한 것들은 다수결에 의해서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 그것은 전문가의 전문성에 기반한 판단이 중요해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것이 유효하게 운영되기 위해서는 결정에 참가하는 개인들의 자주적이고 적극적인 참여와 의지가 필요하다. 그렇죠. 자, 다수결로 결정이 됐는데 나는 그 결정이 참 싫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결정을 실행하는데 나는 빠져요. 또는 태업을 합니다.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은, 이런 가버리면은 사실은 다수결이라는 게 무의미해지죠. 자, 그러면은 사회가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결정을 내렸으면 그 결정에 대해서 우리가 동의하고 그리고 그것이 옳은 방향으로 생각하고 함께 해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여기서는 다수결이라는 것이 완벽한 제도는 아닙니다. 어쨌든 간에 사회 전체의 뜻은 만장일치가 사회 전체의 뜻일 거예요. 근데 현실적으로 만장일치는 잘 나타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수의 의견을 전체 의견이라고 우리가 간주하는 건데 그 간주가 올바라지기 위한, 그러니까 올바른 방향으로 가기 위한 그런 전제 조건들입니다. 자, 이런 것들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자, 다음. 아까 우리가 자유로운 토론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이야기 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 의사결정 과정이 특히 민주적인 체제에서 의사결정 과정이 이제 올바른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자유로운 토론, 자기 의견을 내놓는 것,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의 자유라는 것이 계속 강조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 표현의 자유는 예전에 자유 얘기할 때도 나왔었고, 그리고 조장훈 선생님 수업 시간에도 나왔던 내용인데 다시 강조하겠습니다. 자, 이 표현의 자유 개념은 이 계몽주의 사상에 기반해서 등장한 개념입니다. 이 표현의 자유 이론은 결국은 내용이 옳으냐 그르냐의 판단보다 그 내용이 자유롭게 유통되고 거래되는 형식을 중시합니다. 즉, 그 내용은 옳으니까 유통시키고 그 내용은 잘못됐으니까 유통시키지 않아. 이런 것을 중시하는 것이 아니라 옳든 그르든 그런 것은 따지지 말고 어쨌든 다 유통시켜. 그 유통시키는 형식을 우리는 지켜야 되고 그 자유를 보장해야 돼. 이런 입장이라는 겁니다. 왜 이러한 형식이 중시되느냐 하면은 이것이 정치 권력의 통제를 막는 장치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옳은 내용은 유통시키고 옳지 못한 내용은 유통시키면 안 돼 라고 생각하면은, 그러면은 결국 그 유통시키고 유통시키지 않는 주체는 권력을 가진 자들 또는 권력을 가진 기구가 됩니다. 그러면 그 권력을 가진 자들이나 기구가 자신의 사적인 이해관계를 거기에 적용시킬 수 있어요. 즉 옳고 그름의 문제에 주관을 개입시켜서 자신들에게 유리한 의견은 유통시키고 확산시키고 자신들에게 불리한 의견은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럴 경우에 결국은 어떤 의견이 옳고 그름에 따라서 판단되는 것이 아니라 정치 권력의 의도에 따라서 좌우될 가능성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이것은 결국은 민주주의의 위협이 됩니다. 왜? 결국은 다수의 의견이 옳은 판단을 내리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의 의견을 듣고 그것을 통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진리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 권력의 입맛에 맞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의 자유라는 것이 보장될 필요가 있는 거죠. 또한 동시에 이건 어, 민주주의의 가장 근본적인 전제, 결국은 다수의 의견이 수렴돼야 된다는 문제하고 연결됩니다. 다수의 의견이 수렴되기 위해서는 다수의 의견을 알아야 돼요. 근데 다수의 의견을 알기 위해서는 그 다수의 의견이 자유롭게 표현돼야 됩니다. 표현되, 어떤 사람의 의견이 표현되지 못할 때, 그런 것들이 통제될 때 우리는 다수의 의견을 제대로 알 수 없습니다. 다수의 의견이 반영되는 정치체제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런 부분에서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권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보장돼야 되는 권리죠. 민주주의 체제에서는. 어쨌든 이러한 표현의 자유 이론은 이 전제하고 있는 것이 인간 이성에 대한 신뢰입니다. 결국은 아까 다수결에서 합리적인 인간을 전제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계몽주의 사상은 인간이 합리적이다. 계몽이라는 것이 사람들을 일깨워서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이성의 빛을 비추어 무지의 미몽에서